아삭하고 짭조름하고 매콤한 맛이 일품인 김치. 한국의 전통 발효 음식 김치를 알아보겠습니다. 빠르게 지나갑니다. 저는 종류가 열 가지 정도만 되는 줄 알았는데 종류가 이렇게 많다니 신기하네요. 역시 한국은 김치의 진심인 나라인가 봅니다. 김치는 배추를 포함한 여러 채소가 들어가다 보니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김치 하나로 충분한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또 김치에 사는 고유 유산균이 있는데 이 유산균은 생존율이 높아 다른 유제품이랑 같은 양의 유산균을 섭취해도 김치가 장까지 살아있는 유산균이 훨씬 더 많아 사실상 김치에 유산균을 더 많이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. 김치는 자극적인 소금이나 젓갈이 많이 들어가는데요. 나트륨 함량이 무려 스팸보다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또한 이렇게 익혀 먹으면 유산균이 죽는다고 합니다. 오늘은 한국의 전통 발효 음식 김치를 알아보았습니다. 전 이 영상을 만들면서 김치가 얼마나 위대한 식품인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. 우리 모두 김치를 사랑합시다.